혹시 서울과 똑같이 생긴 도시가 다른 나라에 있다는 소문 들어보셨나요? 공항에 내리자마자 주차장을 가득 메운 현대와 기아 차량들, 면세점 한복판을 차지한 올리브영, 그리고 거리 곳곳에 도배된 한글 간판들, 비비큐 치킨, 지에스 이십오, 이마트 이십사, 투썸 플레이스까지 마치 서울 명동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은 풍경이 펼쳐집니다. 더 놀라운 건 사람들의 변화였습니다. 젊은이들이 떡볶이를 먹으며 버블티를 마시고 길거리 스피커에서는 뉴진스가 흘러나오죠. 상점 직원들은 안녕하세요라고 한국어로 인사하고 심지어 할머니들까지도 한국 드라마 오에스티를 흥얼거린다고 합니다. 가장 충격적인 건 이 모든 변화가 누군가의 강요가 아닌 그들 스스로의 선택이었다는 점입니다. 한국어를 모르면 취업도 일상생활도 어려울 정도로 한국 문화가 깊숙이 뿌리내린 이곳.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작은 한국이 되어가고 있는 이 도시의 놀라운 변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울란바토르의 뜨거운 햇살이 얼굴을 때렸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어요. 작은 캐리어를 끌고 공항을 나섰는데 뭔가 이상했어요. 사 년 전에 떠날 때와는 완전히 달랐거든요. 제일 먼저 충격을 받은 건 주차장이었어요. 현대와 기아 차들이 끝도 없이 늘어서 있었어요. 한국에서도 이렇게 많은 한국 차를 한 번에 본 적이 없었는데 여기 몽골에서 이런 광경을 보게 될 줄은 몰랐어요. 심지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같은 고급 에스유브이들도 즐비했어요. 이게 대체 뭐야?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공항 내부는 더 놀라웠어요. 면세점 가장 큰 매장이 올리브영이었어요. 한국 화장품과 K-뷰티 제품들이 공항 쇼핑몰을 완전히 점령하고 있었어요. 몽골 전통 기념품 코너는 구석 한편으로 밀려나 있었어요. 택시를 잡았는데 그것도 현대 아반떼였어요. 기사님이 몽골어로 물었어요. 한국에서 오셨죠? 요즘 공항에서 내리는 젊은이들 절반이 한국 유학생들이에요. 네, 유학하고 왔어요. 그럼 여기 변화에 놀라실 거예요. 한국 갔다 온 애들마다 다 그래요. 여기가 낯설어진다면서요. 기사님 말에 가슴이 철렁했어요. 창밖을 보니 더 충격적이었어요. 거리 곳곳에 한글 간판들이 도배되어 있었어요.
비비큐 치킨, 지에스 이십오, 이마트 이십사, 뚜레쥬르. 마치 서울 명동을 옮겨놓은 것 같았어요. 요즘 몽골 사람들 한국 드라마, 한국 음식, 한국 브랜드 안 좋아하는 게 없어요 라고 기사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였어요. 제가 알던 몽골은 넓은 초원과 말을 타고 다니는 유목민들의 땅이었거든요. 시내로 들어가면서 본 광경은 더욱 새로웠어요. 젊은이들이 떡볶이를 먹으면서 버블티를 마시고 있었어요. 길거리 스피커에서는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가 흘러나왔어요. 여기가 정말 몽골 맞나요? 기사님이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몽골이라기보다는 작은 한국이라고 해야 맞겠네요. 지금 울란바토르 젊은 층 삼십 퍼센트가 한국어 할 줄 알아요. 한국 기업들 덕분에 일자리도 많이 생겼고요. 더 놀라운 건 도시 인프라였어요. 지하철 공사 현수막에는 한국 에스케이건설이라는 글자가 선명했어요. 심지어 신호등도 한국에서 쓰는 것과 똑같은 디자인이었어요. 제가 자란 동네에 도착했을 때 정말 기가 막혔어요. 어린 시절 뛰어놀던 낡은 소비에트식 아파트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어요. 그 자리에는 마치 강남에서나 볼 법한 고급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 있었어요. 단지 이름도 한강 리버파크였어요. 건물 로비에 들어서니 신축 냄새가 코를 찔렀어요. 대리석 바닥에 샹들리에, 한국 드라마에서나 볼 법한 인테리어였어요. 집 앞에 도착해서 초인종을 누르려는데 손이 떨렸어요. 문을 열고 들어가니 완전히 리모델링 되어 있었어요. 온돌 바닥, 한국식 주방, 삼성 냉장고와 엘지 세탁기. 심지어 티비에서는 사랑의 불시착이 나오고 있었어요. 부모님이 마중 나와서 말씀하셨어요. 어서 와라. 많이 달라졌지? 요즘 여기가 한국 못지않게 좋아졌어. 좋아졌다고요? 제 고향이 통째로 사라진 건데 좋아졌다고요? 저녁 식탁에는 김치와 불고기, 비빔밥이 올라와 있었어요. 몽골 전통 음식인 양고기 만두부즈는 찾아볼 수 없었어요. 왜 이렇게 다 한국식으로 바뀐 거예요? 어머니가 대답하셨어요. 한국이 좋으니까 그렇지. 한국 기업들이 몽골에 많이 투자해줬어. 요즘 한국어 못하면 좋은 일자리 구하기 힘들어. 아버지도 거들었어요. 한국 문화가 우리보다 세련되고 현대적이야. 너도 한국에서 배워온 거 많을 테고. 하지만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한국을 배우러 갔다가 돌아와 보니 몽골이 한국이 되어 있었어요. 제가 그리워했던 초원의 향기, 전통 게르의 정취, 말머리 바이올린 선율. 그 모든 게 어디로 간 걸까요? 다음 날 부엌에서 소리가 났어요. 코를 찌르는 매콤하고 진한 냄새가 났어요.
김치찌개였어요. 배추, 고추장, 두부, 돼지고기가 어우러진 그 냄새였어요. 한국에서도 자주 안 먹었던 김치찌개를 여기서 맡게 될 줄이야. 부엌 문턱에서 멈춰 섰어요. 어머니 부양키시그가 앞치마를 두르고 냄비를 젓고 계셨어요. 저를 보자 얼굴이 환해졌어요. 에누자야. 배고프지? 김치찌개 끓였어. 어머니 목소리가 따뜻했어요. 냄새가 완전히 한국이네요. 어머니가 자랑스럽게 웃으셨어요. 맞아. 유튜브에서 백종원 선생님 레시피 보고 만들었어. 이제 몽골 엄마들 사이에서 한국 요리가 대세야. 동네 마트에 김치냉장고까지 들어왔어. 유튜브요? 내가 한국에 있는 동안 한국 요리 채널 구독해서 매일 봤어. 엄마의 손맛 채널 알아? 거기서 김치 담그는 법부터 갈비찜까지 다 배웠지. 뜨거운 찌개를 한 숟가락 떠서 주셨어요. 입에 넣자 혀가 얼얼했어요. 그 다음 맛이 확 퍼졌어요. 맵고 시고 칼칼한 맛이 동시에 왔어요. 한국에서 먹던 김치찌개와 똑같았어요. 정말 놀라워요. 어머니가 활짝 웃으셨어요. 사 년 동안 너를 보내놨는데 우리도 한국을 배워야겠다 싶었어. 이제 김치 담그고 된장찌개도 끓이고 심지어 떡볶이도 만들어. 부엌 구석을 가리키셨어요. 거대한 김치냉장고 옆에 고추장, 된장, 참기름이 가득한 선반이 있었어요. 마치 한국 마트 조미료 코너 같았어요. 이제 동네 엄마들끼리 한국 요리 레시피 공유하는 카카오톡방도 있어. 백칠십 명이나 들어있지. 부엌을 둘러봤어요. 찬장에 한국 브랜드 조미료들, 카운터 위 쿠쿠 전기밥솥, 냉장고에 붙은 한글 자석과 한국 달력까지. 여기가 완전히 한국 주방이 됐네요. 어머니가 턱에 묻은 국물을 닦으며 말씀하셨어요. 몽골 음식도 여전히 해. 하지만 한국 문화를 받아들이니까 우리 생활이 더 풍요로워진 것 같아. 너 덕분이야. 내가 한국의 좋은 점들을 보여줬거든. 가슴이 뭉클했어요. 어머니의 변화가 자랑스러웠고 동시에 제가 한국을 무시했던 과거가 부끄러웠어요. 다른 문화를 받아들이는 게 우리를 덜 몽골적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더 풍요롭게 만든다는 걸 깨달았어요. 숟가락을 놓고 어머니를 안았어요. 부엌 테이블에 앉아 김치찌개를 먹으면서 문득 깨달았어요. 처음엔 변화가 두려웠지만 이제는 이해할 수 있었어요. 한국 문화가 우리 집에 자리 잡은 건 단순한 모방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이었어요. 몽골의 정체성을 잃는 게 아니라 더 넓은 세상과 연결되는 거였어요.
밤에 창밖을 보니 여전히 한글 네온사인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낯설지 않았어요. 제가 알던 몽골은 사라진 게 아니라 진화한 거였어요. 저는 작은 카페 앞에서 노민을 만났어요. 노민이 제게 달려와서 말했어요. 에느자야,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 우리 울란바토르가 완전히 서울이 되어버렸어. 저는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무슨 소리야? 예전에도 그런 말 했었잖아. 노민이 제 손을 끌고 거리로 나갔어요. 걸어가다가 깜짝 놀랐어요. 지에스 이십오, 이마트 이십사 서울에서 봤던 그 간판들이 그대로 있었어요. 입에서 저절로 나왔어요. 진짜 서울 같네. 노민이 편의점 문을 밀고 들어갔어요. 봐, 지에스 이십오야. 서울 어디 가도 있는 그 편의점. 안에 들어가니까 완전히 한국이었어요. 바나나 우유, 초코파이, 신라면까지 서울에서 사 먹던 그 물건들이 전부 진열되어 있었어요. 길거리에서 떡볶이를 파는 할머니를 봤어요. 빨간 양념이 보글보글 끓는 철판에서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고 있었어요. 할머니가 종이컵에 떡볶이를 담아주셨어요. 한 입 먹자마자 혀가 얼얼했어요. 진짜 한국 떡볶이 맛이었어요. 매워서 눈물이 날 정도로요. 현대 힐스테이트라는 거대한 아파트 단지 앞에 섰어요. 서울 강남에 있는 그런 고급 아파트와 똑같았어요. 하얀 외벽, 유리 발코니, 번쩍번쩍한 로비까지요. 노민이 말했어요. 여기 한 채 사려면 보통 사람 월급으로는 평생 모아도 안 돼. 그래도 다들 이런 아파트에 살고 싶어 해. 서울에 사는 것 같다면서. 재래시장에 갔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고기 가게마다 삼겹살, 한우라고 한글로 써붙여놨어요. 채소 가게도 배추, 무라고 한글 팻말을 걸어놨어요. 한 아저씨에게 물어봤어요. 왜 전부 한글로 써놨어요? 그 아저씨가 대답했어요. 한국어로 써야 더 비싸게 팔 수 있어. 사람들이 한국 것이면 좋은 거라고 생각하거든. 공원에 갔어요. 벤치, 운동기구, 쓰레기통까지 전부 서울시에서 설치한 것과 똑같은 디자인이었어요. 제가 서울에서 살 때 매일 앉던 그 벤치와 똑같은 벤치에 앉아 있으니까 기분이 이상했어요. 노민이 말했어요. 예전에는 몽골은 몽골다워야 한다고 생각했었는데 이제는 아니야. 사람들이 스스로 한국 스타일을 선택하고 있어. 강제로 하는 게 아니라 말이야. 주위를 둘러봤어요. 한국 식당, 한국 편의점, 한국 아파트, 한국 간판들.
이게 정말 울란바토르가 맞나 싶었어요. 아니면 제가 서울 어딘가에 와 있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 그때 문득 어머니가 끓여주시던 김치찌개가 생각났어요. 한국어 공부하는 친구들도 생각났고요. 노민에게 말했어요. 돌아와서 정말 다행이야. 몽골과 한국이 이렇게 하나가 된 걸 보니까 신기해. 노민이 웃으면서 답했어요. 그러게. 여기가 바로 뉴코리아야. 우리 도시. 해가 질 무렵 저는 혼자 생각했어요. 처음에는 한국이 뭐 그리 특별한가 싶었는데 이제 알겠어요. 왜 모든 사람들이 한국에 열광하는지 말이에요. 이 도시는 정말 서울이 되어버렸어요. 한국이 이렇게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다니 놀라울 따름이에요. 저는 울란바토르 시내가 내려다 보이는 옥상 카페에서 친구들 태무진, 바트오치르, 아리우나를 만났습니다. 좁은 철제 계단을 올라가면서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예전에는 몽골로 충분하다, 한국 따위 필요 없다고 생각했던 제가 이제는 한국에서 배운 것들을 친구들에게 알려주고 싶어서 참을 수 없었어요. 태무진이 테이블 앉아 손을 흔들었습니다. 평소처럼 가벼운 재킷과 청바지 차림이었어요. 제가 자리에 앉자마자 그가 바로 물었어요. 에느자야, 한국에서 돌아왔다면서? 솔직히 말해봐. 한국이 어땠어? 정말 좋았어? 저는 숨을 크게 들이쉬고 대답했습니다. 한국은 내 예상을 완전히 뒤엎었어. 정말 대단한 나라야. 바트오치르가 오리온에서 만든 초코파이를 조심스럽게 한 입 베어 물고 있었어요. 그가 고개를 들더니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물었어요. 도대체 뭐가 그렇게 대단해? 사람들이 한국 유학 다녀오면 취업 잘 된다고 하던데 그게 사실이야? 맞아. 한국 유학은 확실히 취업문을 열어줘. 몽골에서 한국 유학 출신은 완전히 다르게 대접받거든. 말 그대로 한국 유학이라는 게 마법 같은 키워드야. 아리우나가 몸을 앞으로 바짝 기울이며 팔짱을 꼈습니다. 눈썹을 치켜 세우더니 말했어요. 마법 같은 키워드라고? 좀 과장 아니야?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용하는 건데? 몽골 기업들은 이력서에서 한국 유학 경력을 보면 무조건 플러스 점수를 줘. 이 사람은 업무 능력이 뛰어나고 한국어 구사 가능하고 한국 비즈니스 문화까지 이해한다고 판단하거든. 당연히 채용 확률이 훨씬 높아지지. 태무진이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진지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럼 내가 지금부터라도 한국어를 배우면 더 나은 직장을 구할 수 있을까? 당연하지. 지금 몽골 기업들 상당수가 한국 기업과 합작 사업을 하고 있어. 광산업, 건설업, 무역업 할 것 없이 한국어 가능한 직원을 찾고 있어. 한국어 못하면 아예 지원 자격도 안 되는 회사들이 많아. 바트오치르가 초코파이 포장지를 내려놓고 한숨을 쉬었습니다. 문제는 한국어가 너무 어렵다는 거야. 예전에 도전해봤는데 포기했거든. 정말 배울 수 있을까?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모든 외국어가 처음엔 어려워. 하지만 매일 조금씩만 해도 분명히 늘어. 한국 드라마 보면서 귀 뚫고 케이팝 들으면서 발음 익히고 한글 자모부터 차근차근 외워. 제 노트를 꺼내서 보여줬습니다. 한글 자음과 모음이 깔끔하게 정리돼 있었어요. 이것 봐. 처음엔 나도 이 글자들이 외계어 같았어. 지금은 유창하게 한국말을 할 수 있어. 솔직히 나는 예전에 몽골 우선주의였어. 태무진이 말했어요. 한국 문화 따위 필요 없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이제 보니까 한국 열풍에는 다 이유가 있네. 나도 배워보고 싶어. 저는 크게 끄덕였습니다. 한국 문화는 정말 매력적이야. 음식부터 음악, 게임, 영화까지 전부 세계적 수준이거든. 한국어를 알면 이런 콘텐츠들을 훨씬 깊이 있게 즐길 수 있어. 바트오치르가 자세를 바로 하고 말했습니다. 좋아. 그럼 구체적으로 뭐부터 시작해야 해? 이번엔 정말 제대로 해보겠어. 저는 가방에서 몽골인을 위한 기초 한국어 교재를 꺼냈습니다. 이 책부터 시작해. 기본 단어 오백 개와 필수 문형이 다 들어있어. 매주 토요일마다 만나서 함께 공부하자. 아리우나가 손뼉을 쳤습니다. 좋아. 우리 모두 함께해. 한국 영화도 보고 한글 연습도 하면서 말이야. 언젠가는 우리도 한국 유학이 인생을 바꿨다고 말할 수 있을 거야. 태무진이 음료수 잔을 들어 올렸습니다. 그럼 한국어 정복을 위해서 우리 네 명이 잔을 부딪혔습니다. 해가 완전히 지고 하늘이 보라빛으로 물들었어요. 한때 한국을 무시했던 제가 이제는 한국 유학의 위력을 누구보다 잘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도 마침내 그 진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웃고 떠들면서 계획을 세우는 동안 한 가지 확신이 들었습니다. 함께라면 우리 모두 한국 유학이 인생을 바꿔놓았다고 말하는 날이 올 거라는 확신 말이에요. 며칠 후 파란색 교문을 마주했을 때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요. 사 학년 교실에서 한국어를 가르치는 게 이렇게 떨릴 줄 몰랐거든요. 과연 애들이 내 말을 들어줄까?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문을 열고 들어서니 아이들 웅성거리는 소리와 벽면 가득한 한국어 단어 카드가 눈에 들어왔어요. 책상들은 일렬로 정돈되어 있었고요. 깊게 숨을 쉬고 마음을 다잡았어요. 앵흐자야야, 이제 시작이다. 교실에는 서른 명 남짓한 학생들이 앉아 있었어요. 제가 들어서자 아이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가방에서 한글 플래시카드를 꺼내는데 손이 떨렸어요. 담임 뭉우줄 선생님이 저를 소개해 주셨어요. 얘들아, 이분이 앵흐자야야 선생님이시다. 한국에서 사 년간 공부하고 오신 분이야. 오늘 너희들한테 한국어를 가르쳐 주실 거다. 그 순간 교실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요. 저는 손을 들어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한국어 공부해봐요. 그러자 박수가 터져 나왔어요. 몇몇 아이들은 환호성까지 질렀고요. 그제서야 긴장이 풀렸어요. 첫 번째 카드를 높이 들었어요. 아니라는 글자였어요. 안 하고 크게 외쳤어요. 아이들이 따라했어요. 안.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점 목소리가 커졌어요. 이 글자는 평화, 안전이라는 뜻이에요. 안녕하세요 할 때 그 안이죠. 몇몇 아이들 얼굴에 깨달음의 표정이 스쳤어요. 한 남학생이 벌떡 일어나 손을 들었어요. 선생님, 그럼 안녕하세요에서 나오는 그 글자네요. 정답. 제가 소리쳤어요. 모두 함께. 안녕하세요. 교실이 떠나갈 듯한 함성이 울려 퍼졌어요. 두 번째는 영이었어요. 영. 아이들 목소리가 제법 큰 소리로 따라 나왔어요. 여러 번 반복하니까 발음이 정확해졌어요. 안 더하기 영은 안녕. 아이들이 일제히 외쳤어요. 안녕은 친구끼리 하는 인사예요. 편하게 쓰는 말이죠. 앞자리 여학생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친구 만나면 하는 인사 같은 거네요. 맞아요. 화이트보드에 웃는 얼굴을 그리고 그 밑에 큼지막하게 감사합니다를 적었어요. 감사합니다. 하고 외쳤어요. 아이들이 웅얼웅얼 따라했어요. 이건 고마워요라는 뜻이에요. 예의 바른 표현이죠. 누가 도와주면 이렇게 말해요. 한 남학생이 연필을 들고 손을 번쩍 들었어요. 선생님, 수업 시간에 친구가 연필 빌려주면 이렇게 말하면 되나요? 당연하죠. 해볼까요? 아이들이 둘씩 짝을 이뤄서 연습했어요. 한 명이 연필을 건네주면 다른 한 명이 감사합니다 하고 큰 소리로 말했어요. 교실에 웃음소리가 가득했어요. 이번엔 하트를 그리고 사랑해요를 적었어요. 사랑해요.
아이들 눈이 동그래졌어요. 가족이나 정말 가까운 사람한테 쓰는 말이에요. 뒷자리 여학생이 조심스럽게 물어봤어요. 우리 강아지한테도 말해도 돼요? 물론이죠. 사랑하는 누구에게든 말할 수 있어요. 그 아이가 몇 번 중얼거리며 연습했어요. 한글 쓰기 연습지를 나눠줬어요. 교실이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연필로 긁는 소리만 들렸어요. 돌아다니면서 아이들을 봤어요. 안을 반듯하게 쓴 남학생에게 완벽해요 라고 말하니까 엄지를 치켜 세웠어요. 누가 나와서 써볼 사람? 손이 여러 개 올라갔어요. 한 남학생이 칠판에 안녕하세요를 또박또박 썼어요. 박수가 터졌어요. 여학생 하나는 감사합니다를 쓰고 깊숙이 인사까지 했어요. 정말 잘하고 있었어요. 마지막에는 노래를 가르쳤어요. 아이들이 박수치며 노래하는 모습을 보니까 뿌듯했어요. 수업이 끝나자 뭉우줄 선생님이 말씀하셨어요. 정말 고마워요, 앵흐자야야. 아이들이 이렇게 재미있어 하는 건 처음 봐요. 학생들이 줄을 서서 한 명씩 감사합니다 하며 인사했어요. 저도 천만에요 라고 답했어요. 천만에요는 별말씀을요라는 뜻이에요. 아이들이 웃음을 터뜨렸어요. 짐을 챙기면서 생각해봤어요. 예전에는 한국 공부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몽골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여겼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달랐어요. 이 아이들이 한국어 한마디라도 기억한다면 그게 바로 의미 있는 일이었어요. 아이들 눈에 반짝이는 호기심을 보니까 확신이 들었어요. 한국어는 정말 문을 여는 열쇠였어요. 그 생각을 안고 교실을 나섰어요. 학교 정문을 나서는 순간 전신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몽골 아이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친 첫 수업, 학생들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를 외치며 손을 흔들었어요. 가슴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몽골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혼자 중얼거렸어요. 한국어 공부가 길을 연다. 울란바토르 시내로 향하다 거리 음악가가 한국 발라드를 부르고 있었어요. 서울에서 자주 들었던 그 멜로디였습니다. 몽골과 한국 두 나라와의 연결고리를 느끼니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재래시장에서 한 상인이 비빔밥을 팔고 있었습니다. 얼마예요? 오천 투그릭입니다. 한 숟가락 떠먹는 순간 눈이 번쩍 뜨였어요. 서울 명동에서 먹었던 그 맛과 똑같았습니다. 십 대 학생들이 무리를 지어 한국어를 연습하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학생입니다. 감사합니다를 반복하는 남학생을 보니 희망이 생겼습니다. 마음속으로 외쳤어요.
그렇다. 한국어 공부가 길을 연다. 현대 힐스테이트 아파트 단지를 지나갔습니다. 입구에는 한국 생활 시작하세요라는 한글 현수막이 걸려 있었어요. 수많은 몽골 청년들이 한국 유학과 취업을 꿈꾸고 있다는 현실을 보여주는 광경이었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어머니가 된장찌개를 끓이고 계셨어요. 엔흐자야, 수업이 잘 됐나 보네. 단순히 잘 된 정도가 아니에요. 아이들이 이제 믿고 있어요. 한국어 공부가 길을 연다는 걸 말이에요. 어머니가 자랑스러운 표정으로 찌개를 떠서 그릇에 담아주셨습니다. 한 숟가락 떠먹으며 말했어요. 엄마, 처음에는 몽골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틀렸어요. 제 마음은 이제 두 나라에 모두 뿌리를 내렸어요. 어머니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맞다, 엔흐자야. 몽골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면서도 한국에서 배워야 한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제 여정은 사람과 사람을, 문화와 문화를 연결하는 일이었어요. 조금의 용기와 호기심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일말이에요. 저 에느자야는 이 교훈을 평생 가슴에 새기고 살아갈 것입니다. 오늘 사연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감동무지개는 늘 여러분 곁에서 따뜻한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